여러분, 어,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현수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미국장이 갑자기 폭락을 했는데요. 어, 긴급 시황을 말씀을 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자, 미국에서 사 퍼센트 넘게 빠졌죠. 그 말 그대로 뭐 폭락을 했는데, 자, 먼저, 어, 중요한 거는 미국채 십 년물을 한번 볼게요. 어, 미국채 십 년물. 어, 우리가 이제 경제 지표를 살펴볼 때, 뭐, 십 년물을, 뭐, 미국채가 지금 해선물에 이 년물, 오 년물, 어, 십 년물, 삼십 년물 등등이 올라와 있는데, 그 십 년물을 많이 보죠. 음, 자, 십 년물 보면은, 지금 차트가 어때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십 년물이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국채가 이렇게 십 년물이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한다는 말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어, 미국채가 급등을 한다? 그럼 미국채 수익률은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급등을 하는 만큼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수익률이 떨어지는데 올라간다는 말은 안전자산 선호가 이렇게 심해진다라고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러면 이제 주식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미국채가 또 올라가고, 그러면 이제 금리 인하 말이 솔솔 나오는데, 그럼 금리 인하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자, 금리 인하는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죠. 지금 미국의 금리가 얼마입니까, 여러분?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오 아닙니까? 어, 그러면은, 어, 미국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또 어때요? 우리나라 지금 시장이 이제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같이 봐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우리나라는 금리가 일 점 이죠. 그러면은 만약에 미국 금리 인하를 하-, 하면은 우리나라도 또 금리 인하를 또 하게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돈 가치가 높은 미국으로 돈이 또 빨려 들어가겠죠. 그죠? 돈 가치가 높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는 현상이 일어나죠. 그러면 어떻다? 원화 약세는 더 가파르게 진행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데, 일단 미국채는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게 있고, 미국채, 어, 오를 만큼 금리는 떨어지고 있다. 자, 요걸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나스닥이 어제 어떻게 움직이냐 하면은, 어, 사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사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어, 나스닥 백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수에 들어가서, 자, 나스닥이 자, 이런 모양을 어, 연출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올랐는데 이 오르는 거를 어떻다 한 방에 뭐 그렇죠? 다이렉트로 다 빼버렸어요. 어제는 더 많이 빠졌죠. 여러분 보시다시피 장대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사 퍼센트 이상 빠졌는데 지수가 사 퍼센트 이상 빠졌다면 대단한 거죠. 자, 그러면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 지금 물량대가 모여 있죠. 여러분 보시다시피. 그죠? 여기는 단일 캔들인데 여기는 어떻다? 물량대가 좀 모여 있죠. 여기가 지지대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가 지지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나스닥은 어떻다? 일 차 지지 구간을 우리가 나스닥 일 차 지지 구간을 어디를 보면은 쉽게 파악을 하실 때 여기가 일 차 지지 구간이 될 수 있고요. 이 차 지지 구간은 여기를 봅니다. 그러니까 어떻다? 거의 다 온 것이죠. 그래서 제가 긴급 진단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어, 나스닥은 이렇게 본다. 왜냐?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게 미국 시장이니까 미국 시장 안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또 어, 오일도 당연히 빠졌죠. 왜냐하면 경기가 안 좋으니까 유류 소비가 줄어들고, 유류 소비가 줄어들면 어떻다? 어, 유가가 빠져야 되니까 오일도 이렇게 빠졌습니다. 자, 오일도 어떻다? 이렇게 시종일관 밀었습니다. 자, 그래서 경기가 안 좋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또 나스닥에서도 봤듯이 어떻다? 하락 역연자로, 하락 역연자로 빠질 만큼 또 빠졌어요. 그럼 이, 이 오일도 어느 정도 반등이 들어올 부분이 이제 서서히 만들어지고 있다. 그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다. 자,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 다음 골드를 볼게요. 골드 안전자산의 대표적인 골드는 어떻게 움직이느냐. 긴급 시장이나 할 때는 골드를 안 볼 수가 없죠. 근데 골드가 어때요, 여러분? 가파르게 오르고 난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보세요. 가파르게 상승행자로 오르고 난 다음에 여기서 마디, 이 마디만큼 올라가고 난 다음에 어떻다? 조정을 받고 있죠. 가파르게 오르지를 못했죠. 그러면 어떻다? 앞에 제가 말씀드린 시한까지 맞는 거예요. 네, 골드가 가파르게 오르지 못하고 나스닥은 조정 구간이 들어와 있고 우리나라도 어떻다? 바닥에 가까이 있다. 또 valuation 이천 원 어때요? valuation이 가장 valuation을 따져볼 때 이천 원 깰 수가 없잖아요. 이천 깨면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긴급시장은 여러분들 어, 해외선물하고 주식하고 보고 제가 여러분들 마음을 불안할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된다. 큰 염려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에게 어, 주식은 떨어질 때 우량, 그러니까 실적이 좋은 주 받아야 됩니다. 뭐 엉뚱한 거 받으면 안 되고 실적이 좋은 주는 무조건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미국 시장은 바닥이 가까웠다. 일 차 지지구간, 이 차 지지구간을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그 참고해가지고 매매하시면, 어, 매매하시면 될 겁니다. 자, 어, 상황이 급박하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시황방송에 올려드리고요. 또 꼭 필요할 때는 제가 긴급하게 여러분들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왜 장이 안 좋다고 해서 뭐 피해 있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시황진단 해드려야 되니까. 자, 실전 프로 어, 강현수고요. 어, 저는 우리 이제 어, 교육생들이 직접 와서 교육생들이 직접 와서 강의도 듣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시황을 다 직접 말씀을 드리고 하는데, 어, 저를 직접 만나지를 못하는 분들은 어, 이런 시황 진단이, 명확한 시황 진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여러분, 어, 힘내시고요. 어쨌든 간에 그 지지대를 잘 체크하시면은 답을 얻을 수가 있다. 남들이 두려워하고 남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울 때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투자자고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